세상에서는 값비싼 물건을 값싼 케이스나 값싼 것으로 포장하지 않습니다. 요즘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도 케이스나 포장 정도가 상당히 고급집니다. 프리미엄 폰 하면 아이폰이죠. 아이폰의 케이스나 포장은 상당히 심플하면서도 고급집니다. 아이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애플 제품 거의 다가 그래요. 맥북이나 아이패드도 다른 업체들에 비하면 그 케이스나 포장이 상당히 고급집니다. 저도 맥북, 아이패드 그리고 삼성이나 다른 제품을 사용해 봐서 비교가 되더라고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특정 제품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는 기본적으로 값비싼 제품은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 값비싼 자재로 케이스를 만드는 것이 원칙입니다. 교회에서 흔히 사용되는 악기인 통기타의 경우도 값비쌀수록 그 케이스 가격이 웬만한 통기타 가격보다 비쌉니다. 세계적인 명기로 알려진 스트라디바리우스나 과르네리 같은 이 악기는 수백억에 경매될 정도로 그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비싼 악기를 몇십만 원이나 몇백만 원 정도 하는 악기의 케이스와 동일한 것으로 보관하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서는 반드시 최고의 가치에 걸맞는 보호 장비를 사용하게 돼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합쳐도 그 가치에 발 뒤꿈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보물을 그냥 질그릇에 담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사 장에 초점을 맞춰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말하는 보물은 세상에서 가치 있는 금은 보화가 아닙니다. 앞에서 언급한 스트라디바리우스와 같은 악기도 아닙니다. 명품 가방이나 시계도 아닙니다. 죽을 생명을 살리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글자 그대로는 기쁜 소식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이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을 의미합니다. 질그릇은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같은 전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질그릇은 아주 약하고 가치 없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진흙으로 만들어 구워 만든 일반적으로 아주 흔한 일상 도구였습니다. 바울 시대의 질그릇은 이 양옆에 손잡이가 달린 이런 진흙 항아리였습니다. 유약, 즉 잿물을 바르지 않아 겉면에 윤기가 하나도 없는 그런 그릇입니다. 이렇게 겉에다 잿물을 바르는 이유는 액체나 기체가 스며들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자체의 강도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 외부로부터 이 물이나 이, 이 물질이 흡수되는 것을 막을 수 있겠죠.
무엇보다 광택이 나고 아름답게 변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치가 더 올라간다는 말이죠. 이런 수고와 노력을 전혀 하지 않은 그릇을 질그릇이라고 합니다. 깨지면 언제든지 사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릇 말입니다. 실제로 고린도의 잡화점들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값싸고 부수지기 쉬운 그릇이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 다이소에서 값싸게 구입해서 사용하는 단돈 몇천 원짜리 그릇인 거죠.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책입니다. 특히 사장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 사도직을 감당하는 가운데 온갖 핍박을 받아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사도직의 이 긴 변호 부분의 일부분입니다. 우리도 왜 어떤 일을 수행할 때 뭔가 잘 풀리지 않으면 변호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사도직이라는 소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 영광도 있지만 고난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받은 고난은 바보 설교라고 일컬어지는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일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십 장에서는 사도로서 자신의 영적 권위를 설명하고 십일 장에서는 자신의 출신과 선교 여정을 설명합니다. 바울은 특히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유대인들에게 심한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들에게 어, 나야말로 진굴 중에 진굴이라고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바울 자신은 율법에 따라 출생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열두 지파 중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 히브리인이라고 설명합니다. 거기다 율법으로는 유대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바리새인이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고 강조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옥에 갇히기도 누구보다 많이 갇혔다는 겁니다. 매도 수없이 맞고 심지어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뺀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고 합니다. 사십에 하나 뺀 서른아홉 번의 매질도 궁금한 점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는데 이 매질은 신명기 이십오 장을 근거로 합니다. 이 본문에 보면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붙게 되면 재판을 하여 의인은 의롭다고 하고 악인은 정죄하고 태형이 합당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인을 엎드리게 하고 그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까지만 때리고 그 이상은 넘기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왜 유대인들은 바울을 사십 대가 아니라 한 번 부족한 서른아홉 번을 때렸을까요? 바울의 죄의 정도가 서른아홉 번에 해당하기 때문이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율법을 자구적으로 이해해 혹여 율법에서 명한 이 사십 대의 최대치를 초과하지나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유대인의 구전 율법을 기록한 미시나에서도 죄인에게 몇 대를 매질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에 사십에 하나 감하여 라고 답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도 사십에 하나 감한 매는 자유민에게는 가장 불명예스러운 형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통상 이런 매질은 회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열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그들의 회당에서 매질을 할 것이다 하고 경고하신 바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또 태형을 안 죽을 만큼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사람을 묶어놓고 나무 막대기나 채찍으로 체벌하는 태형이 존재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매를 맞거나 맞은 후에 죽기까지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태형을 무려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돌로 맞았습니다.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님도 집단으로 던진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다행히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할 운명이었기 때문에 이때 죽지 않고 살아남았던 것이죠. 잘 알려진 대로 바울은 일평생 지금의 튀르키예와 불가리아, 북마케도니아와 그리스에서 세 번이나 선교했습니다. 육로도 이용했지만 바닷길을 이용해 이 시간을 줄이기도 했습니다. 배를 이용하다 세 번이나 파선하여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낸 적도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요나처럼 실제로 큰 물고기 뱃속에서 칠 일간을 지냈다는 말이 아니라 배가 파선하여 뗏목이나 널빤지에 의존해 표류하다 구출된 경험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 바울이 경험한 고난이 우리 일평생에 하나만 있어도 엄청난 무용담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볼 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수행하면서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을 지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우리와 동일한 질그릇이었던 사도 바울은 우리의 귀감이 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근본 재료가 흙입니다. 이런 면에서 사람을 질그릇으로 묘사한 것은 참으로 적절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일반적인 질그릇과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간직한 자들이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우주 가운데에서 가장 존귀하고 귀한 보물을 담고 있는 질그릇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질그릇인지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들은 말 그대로 보물을 가진 질그릇입니다. 보물을 담고 있는 질그릇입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빛을 간직한 질그릇들입니다. 이 영광의 빛이 사람에게서 나거나 오는 것이라면 이렇게 가치 있는 것이 아닐 겁니다. 가치 있다고 해도 얼마 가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보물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이런 존귀한 자들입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일반적인 질그릇은 유약도 바르지 않은 보잘것없는 그릇으로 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그렇습니다. 엄청 강한 것 같아도 한편으로는 한없이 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약한 인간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 달라집니다. 바울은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바, 이 바보 설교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존경받는 율법학자였습니다. 사회적 신분과 지위를 보장받는 사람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왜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에게 온 것이 아닌 하나님에게서 온 영광을 경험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희락입니다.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고 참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을 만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을 맛보며 소유하게 됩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구약시대의 이사야나 예레미야 선지자가 우리는 진흙이요 하나님은 토기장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님은 우리를 빚으신 토기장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이 손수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태고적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손으로 우리를 새롭게 새롭게 빚어 만드시면 새 창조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듭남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 없이 내 마음대로 내키는 대로 살았던 존재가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하신 형상입니다. 여러분 모두 새롭게 창조됨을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이기는 질그릇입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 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떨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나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님이나 사도로서 첫 순교한 야고보 사도를 봐도 그렇고 보물을 가진 질그릇은 세상에서 환난을 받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환난으로 인해 넘어지고 자빠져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환난을 이긴다는 점입니다. 한쪽도 아니고 사방으로 어려움을 당합니다. 새번역 성경보다 이 구절은 이전, 이전 성경이 더 와닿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다는 겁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다. 바울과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이런 환난이나 어려움에서 벗어나 이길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과 곤경으로부터 피난처가 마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곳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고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인간의 예상과는 다르게 안전하게 인도하십니다. 그것은 외적으로 벗어나는 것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강해져 위축되지 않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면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실제로 약하지 않은데도 나약한 생각을 합니다. 생각이 왔다 갔다 하면 주춤하게 되고 행동도 좀 잡을 수가 없습니다. 무기력해지고 맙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으시고 견고하게 하십니다. 특별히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채우십니다. 왜냐하면 환난을 이기는 능력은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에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울 일행은 마게도니아에 도착했을 때 끊임없이 동서남북, 이 동서남북 이 사방에서 공격해오는 공격을 받고 박해를 받았습니다. 바울 자신도 고백했던 것처럼 외적으로는 다툼이 있었고 내적으로는 그런 공격으로 인해 두려움에 사로잡혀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디도를 통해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디도는 고린도로부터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디도가 바울이 개척하고 세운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로부터 큰 위로를 받았다는 사실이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사실 이것이 더 큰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바울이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세운 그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이 바울을 그리워하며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사모하고 바울이 당하는 여러 어려움들로 인해 애통하고 믿음과 소망으로 끝까지 승리하길 중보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그들의 영적 스승인 바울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열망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자신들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헌신했던 바울의 헌신을 그들이 깨닫고 간직하고 그리워하고 있다는 사실이 바울로 하여금 힘이 나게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믿음의 형제자매들의 간증입니다. 우리 믿음의 지체들 중에도 여러 환난이나 어려움을 각자 겪습니다. 그때 그들이 어떻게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냈는지 나누고 들을 때 우리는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흔들리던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마음도 다시 견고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디도가 왔을 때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십니까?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디도를 보내셔서 바울 일행을 위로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이기는 질그릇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흔적을 지닌 질그릇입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죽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보물이 예수님이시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온갖 모욕을 당하시고 수난을 받으셨지만 결국, 결국 죽음을 이기시고 영광된 부활로 승리하셨습니다. 그 말은 연약한 질그릇인 우리도 우리의 몸에 지니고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늘 지니고 있기 때문에 고난을 견디고 이긴다는 의미입니다. 죽음이 있어야만 부활이 있지 않습니까? 죽지 않으면 부활은 절대로 없습니다. 죽음은 절망입니다. 소망이 완전히 끝난 그때 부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영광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길 원하는 사람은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자기를 죽이지 않고는, 자기 성질을 죽이지 않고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도 이 점이 잘 안 됩니다. 합리적이어야 하고 뭔가 상식적이어야 하고 객관적이어야만 이해가 되고 수긍이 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구할 것은 요구해야 하지만 윤리도덕적이고 상식을 뛰어넘어야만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이거 하나는 분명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서는 우리가 소유하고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절대로 발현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을 때 비로소 사는 것임을 잊지 맙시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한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죽을 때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남을 기억합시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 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까? 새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새롭게 하시는 창조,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었기 때문입니다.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 제자 공동체 전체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단 한 번도 인류 역사 속에 경험된 적도 없고 실현된 적도 없는 일을 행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구현입니다. 그 이야기들이 사도행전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경험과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모든 것 가운데 유일하게 넉넉하심을 세상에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분명 연약한 질그릇입니다. 하지만 정말 약하기 짝이 없는 약해 빠진 이 질그릇 안에 진짜 보물이 있다면, 우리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했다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소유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것을 소유한 존재들입니다. 아직은 우리의 믿음도 온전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도 말과 행동도 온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질그릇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다시 오실 주님으로 인해 온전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에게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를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로 성화시키심을 믿으십시오. 아무리 연약한 질그릇이라도 우리 주님과 연합하면 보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그릇, 질그릇이라도 우리 안에 담고 있는 것이 진짜 보물이라면 우리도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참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만나는 여러 종류의 환난이나 어려움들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며 축원합니다.